오늘도 어떻게 은혜 받을 준비가 됐습니까? 네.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세월이 빨리 지나가서 벌써 감사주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세월이 너무 빨리 가가지고 어, 한 해가 지나가는 것이 마치 한 달이 지나가는 것 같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어, 우리가 이제 감사주일이 오게 되면은 이제 한 해가 다 갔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한 해가 지나고 이제 감사주일을 맞이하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나님께 참으로 감사하고 있습니까? 한 해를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왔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들을 보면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 해 동안 돌이켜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물론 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천국을 주신 것은 당연한 것이고 당연히 감사될 것인데, 그 외에 여러분들이 한 해 특별히 감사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먹을 물도 없을 겁니다. 요즘 보니까 어, 이, 어, 그 터키인가요? 어, 그 물이 없어가지고 지금 뭐 아주 그 재난이던데, 여러분 하나님이 물을 줘서 우리가 물을 먹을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물이 없다면 우리가 먹을 양식도 어, 구할 수가 없는 겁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을 옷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 공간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감사한 겁니다. Uh, today is Thanksgiving Sunday. We have many things to be thankful to God, but we are especially thankful because God has given us many good things. Uh, beyond the salvation, God has given us clothing, food, even dwelling place to live. In today's passage, Paul says that he is thankful. He is thankful to, uh, for another reason. 어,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뭘 주셨다고 얘기할까요? Now, there are a few things that God has given us. First, God gave us, God gave us a spirit of power, love, and discipline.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을 주셨다. 자, 뭘 주었다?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을 주었다. 한번 읽어봅니다. 칠 절 다시 한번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다. God did not give us the spirit of timidity. Uh, timidity. In other words, God did not give us uh, the spirit of fear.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두려움이 있다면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닌 것입니다.
어, 여러분도 언제 두려움을 느끼세요? 어, 때로는 우리가 병에 걸리면은 어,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또 경제가 어려워져서 어, 이 살 길이 막막해지면 또 두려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또 나라가 어지럽고 폭동이 일어나고 소요가 일어나면은 어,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아마 가장 두려운 것이 죽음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마지막 때가 가까워지니까 앞으로, 앞으로 교회에 핍박이 일어나면 어떻게 될까? 이제 짐승의 표를 받게 될 때가 되면 어떻게 될까? 뭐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 우리 믿는 하나님은 이 모든 두려운 것들을 격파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두려운 마음이 아니라 능력의 마음을 주셨어요. 능력. God gave us a spirit of power. 할 수 있다는 마음이에요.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보니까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한다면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세상을 좌지우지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큰 부를 가지고 중앙은행을 소유하고 경제를 좌지우지하고 세상을 통제하려고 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탄의 나라로 만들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들을 우리가 deep state 세력이라고 하죠. 자, 이들은 돈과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자기들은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들을 상대해서 이기기는 힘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왜? 진짜 전능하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예. 이 세상에 아무리 능력 있는 자라 하더라도 하나님 안에서는 그냥 새 발에 핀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못하실 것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능력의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사랑의 마음입니다. God gave us spirit of love. 사랑의 마음이다. 여러분, 하나님과 마귀 중, 마귀의 차이가 뭐냐면은 마귀는 사람들에게 미움을 일으키게 해요. 미움을, 증오심을 갖게 합니다. 왜 이슬람이 마귀의 종교냐? 미워하고 증오하게 만들어요. 마귀가 하는 짓이죠, 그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미움을 만들고 싸움을 일으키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런데 마귀는 어, 미움을 만들고 어, 싸움을 일으키고 분열시킵니다. 교회 내에서 교인들이 다투고 싸운다면은 그것은 배후에 누가 역사하는 거예요? 네, 사탄이 역사하는 거예요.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주시는 마음은 미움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 내에서는 교인들이 서로 이렇게 사랑하고 화평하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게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이 주신 것은 그 사랑하는 마음인 겁니다. 믿습니까?
네 번째, 근신의 마음입니다. God gave us spirit of discipline. 이 근신은 self-discipline, 자신을 잘 절제하고 훈련시키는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절제해야 될까요? 어, 욕심을 절제해야 돼요. 욕심을. 욕심을 절제하지 못하면은 유혹에 빠지게 되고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감정도 잘 절제됩니다. 감정을 잘 절제해야지, 안 그러면 또 화를 내고 화가 나면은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특히 이제 운전을 하다가 화가 날 경우가 좀 있어요. 그렇죠? 음, 특히 남자들. 어, 저 제가 지난주인가 이제 여기서 나오는데, 어, 이게 파킹장에서 나오는데, 어, 나오는데 아마 이제 차 이렇게 옹망이지. 나오면 자기가 당연히 또 비켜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미 나왔는데. 근데 이제 어, 비켜주면서도 그, 그 혼을 이거, 이거 뭐라 그래 이거, 예. 크락션 이걸 막 누르더라고. 그래서 갑자기 막 순간적으로 화가 나더라고. 그런데 아차, 내가 이거 또 목사지, 조심해. 어, 그러니까 참았지. 아, 아 내가 목사만 아니었으면. <laughs> 그래서 운전하다가 막 칼부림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막 그냥. 근데 내가 뭐 잘못해서 이렇게 누르면은 내가 이해를 하는데 자기가 잘못해놓고 나한테 막 이거 누르니까 또 화가 나더라고. 그래서 그럴 때 우리가 절제를 잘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우리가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늘 항상 절제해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 주신 것은 구원입니다. God gave us a salvation. 어, 구 절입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구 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뭐하사? 구원하사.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는 거예요. 자, 이 구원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난 성경 공부 때 구원의 순서, The Order of Salvation, 구도 구원의 순서에서 배웠죠. 하나님이 택하시고 택하신 우리를 부르시고 부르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믿음으로 이제 회심하게 하시고 구원받게 된 거죠. 그래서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우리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 나, 난 것이 아니요 무엇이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우리는 생각할 때, 아, 내가 믿음으로 구원받았구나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사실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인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거듭나게 하시고 여러분을 믿게 하셨기 때문에 사실은 어, 하나님의 선물인 거예요. 믿습니까? 또한 왜 하나님의 선물이냐면은 우리의 행위로 우리를 구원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거기에 보면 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무엇으로 하심이 아니요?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을 구원한 것은 여러분의 행위가 뭐 잘 나가지고 여러분 좋은 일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여러분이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잘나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행위가 바른 의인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 There is no righteousness, even one. 로마 삼 장 십 절, 십 절이죠. 그럼 행위가 아니면은 어떻게 우리를 부른 거냐? 하나님의 뜻과 은혜대로 부른 것이라는 거예요. 자, 무엇으로 부른 것이다? 하나님의 뜻과 은혜대로 부른 것이다. 거기 보니까 뭐라고 했어요? 오직 뭐예요? 자기 뜻과 영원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은 하나님의 뜻과 영원한 전부, 창세 전부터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한 것이라는 거예요. 은혜로. 그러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것은 그의 뜻이 은혜, 은혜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죠. 왜 하나님 누구는 구원하시고 누구는 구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이고 은혜인 거예요. 그렇게 토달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니까. 아, 내가 내 뜻인데 내가 여기서 물 마시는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아, 왜 목사님 물 마셔요? 아, 내 뜻이지. 그렇잖아요. 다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건 하나님 뜻이고 누구를 구원하지 않은 것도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창세기 읽어보게 되면 왜 똑같이 태어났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왜 에서를 택하지 않고 에서가 먼저 나왔는데 왜 야곱을 택했습니까? 왜 야곱을 택해서 이스라엘 삼았습니까? 자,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로마서 보니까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 하심과 같으니라. 그런즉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자, 하나님께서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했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 그거 불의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뭐라 그래요? 아니라는 거예요. 불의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내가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긴다는 거예요. 내가 택할 자를 택한다는 거예요. 내가 은혜를 줄 자에게 은혜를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그의 뜻대로 은혜대로 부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직분입니다. 자, 뭘 줬다고요? 직분이다. God gave us an office. Apostle, teacher, and pastor, choir member. There are many offices in a church. 읽어봅시다. 십일 절. 자, 시작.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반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어, 내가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지금 바울이 어, 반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는 거예요. 누가 이 직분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이 직분을. 여러분들이 찬양대원의 직분을 받았는데 누가 주신 거예요? 이 직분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여러분의 집사의 직분, 권사의 직분을 누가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 여러분의 직분을 하나님께 주신 것을 여러분들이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왜 이런 직분을 주셨어요? 무엇을 위해 주었, 주었나요? 자, 그 십일 절 보세요. 어, 절 보지 말고 저 십일 절. 자, 그렇지. 복음을 위하여. 내가 복음을 위하여 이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 사도로 세우심을 입었다. 여러분들이 집사로 권사로 세우심을 입은 것은 무엇을 위해서다? 아, 복음을 위해서라는 거예요. 내가 직분을 받아서 일하는 것도 바로 복음 전파의 사역을 위한 겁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봉사하는 것도 결국은 복음 전파를 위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복음 전파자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것인가? How can we do our job as an officer, as a preacher, or as a teacher? 자, 우리가 복음 전파를 위해서 크게 네 가지의 교훈을 간직해야 됩니다. 첫째는 뭐냐면은 받은 은사를 잘 활용하라는 거예요. 뭘 활용하라? 받은 은사를 잘 활용하라는 거예요. You must use your gift or talent given by God effectively. Okay? 육 절입니다. 읽어 다시 한번 돌아가서 육 절. 다 같이 시 육 절 시작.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자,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얘기예요. 내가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은사를 다시 불릴 듯하게 하기 원한다는 거예요. 자, 디모데가 어떤 은사를 얼만큼 많이 받았는지 알 수가 없지만은 바울은 말하기를 내가 지금 그 은사를 있는데 그 은사를 활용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 그 은사를 써야 되는데 그 은사를 지금 가만히 잠겨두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내가 그 은사를 내가 안수함으로 다시 불릴 듯하게 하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절한 은사를 주셨어요. 누구에게나 하나님께서 은사를 조금 줬습니다. 그런데 그 은사를 사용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냥 죽어버리는 거예요. 소멸돼 버리는 거예요. 그거는 목사도 마찬가지고 전도사도 마찬가지고 아무 다 똑같습니다. 은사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냥 소멸돼 버리는 거예요. 제가 피아노를 잘 치지 못하지만은 옛날에 조금 쳤었어요. 어, 어릴 때. 그래갖고 어릴 때 뭐 이런 뭐 우리 반주장 잘 아시겠지만 뭐 소녀의 기도라든가 뭐 엘리자를 위해라든가 이런 명곡들을 몇 개 좀 쳤었어요. 근데 피아노를 안 치게 되니까 전혀 생각나지가 않더라고. 지금. 전혀 생각나지가 않고 손이 굳어가지고 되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은사도 마찬가지예요. 은사를 계속 써야지 안 쓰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로, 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령을 소멸치 말며 do not put out the Spirit's fire. 예언을 멸시치 말고 do not despise the prophecy. 그리고 방언을 금하지 말라. Do not forbid speaking in tongue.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거예요. 성령을 소멸하게 되면 은사도 소멸하는 거예요. 왜? 이 은사는 성령의 은사이기 때문에. 예언도 소멸되는 겁니다. 방언도 소멸되는 거예요. 모든 은사는 성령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언제 이 성령이 소멸하게 될까? 세상적인 죄에 빠지면은 성령이 소멸하게 되는 거예요. 술 취하면은 성령이 소멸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의 오락에 빠지면은 성령이 소멸하게 되는 거예요. 그와 반면에 우리가 기도 열심히 하면 성령의 충만을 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리면은 성령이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바울의 권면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는 거예요. 뭘 받아라? 고난을 받으라는 거예요. The second lesson is that you should join in the sufferings for the gospel of Jesus Christ. 팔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팔 절 다 같이 시작. 그러므로 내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좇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자, 무엇과 함께? 복음과 함께 뭘 받으라? 고난을 받으라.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서를 쓰는 이 시기는 바울이 지금 감옥에 갇혀 있는 거죠. 감옥에. 복음을 위해서 바울은 감옥에 갇힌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주를 위해 갇힌 자 된 나를, 주를 위해서 감옥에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 말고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너희, 너희들도 고난을 받으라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여러분, 일제시대 때 일본은 신사참배를 강요했습니다. 우상에게 절하지 않으면, 이 신사, 신사참배를 하지 않으면 교회를 폐쇄시키고 감옥에 쳐놓고 목사를 고문하고 그랬어요. 대부분 교회들이 다 그 핍박에 무릎 꿇었습니다. 처음에 장로교를 제외하고 모든 교단이 신사참배를 수용했습니다. 나중에는 마지막까지 버텼던 장로교단도 결국 신사참배를 수용했습니다. 그러나 주기철 목사님은 끝까지 신사참배를 거부하다가 결국 고문으로 여러분 감옥에서 순교했습니다. 오늘날 그런 교회를, 그런 목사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정부에서 조금만 협박해도 교회가 문을 닫아버립니다. 여러분, 코로나 때 경험했잖아요. 뭐 조금만 협박하니까 그럼 바로 그냥 문을 닫아버리잖아요. 지금 손원보 목사님이 구속이 되어 있는데 목사들이 잠잠고 있어요. 그럼 한심합니까? 특히 그 고신교단의 목사들 뭐합니까? 자기 교단의 목사가 지금 구속되어 있는데.
일제시대 때는 여러분 순사가 교회 안에 들어와도 예배를 드렸습니다. 뭐가 그리 겁이 나는지 한국 교회들 보면 참 답답할 때가 있어요. 이러다가 교회들이 다 문을 닫을 때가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근데 요즘, 요즘 보니까 목사보다 평신도 중에서 훌륭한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많더라고. 자, 세 번째 바울의 권면은 바른 교훈을 받아 지키라는 거예요. 바른 교훈을 받아 지켜라. The third lesson is that you should hold fast the form of sound word and sound teaching. 십삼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십삼 절. 다 같이 십삼 절 시작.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뭘 지키고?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Sound teaching. 건전한 가르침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요즘 사람들은 교회가 크면은 뭐 교회가 훌륭하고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는 착각한, 잘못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가 크면은 목사들의 설교가 건전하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교회가 크면은 자녀들의 교육이 잘 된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물론 교회가 작다고 해서 또 반드시 바른 교회라는 건 아니에요. 성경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마지막 때에 큰 문이 아니라 어떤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했어요. 교회가 작아도 진리의 문으로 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목적이 이끄는 삶이 한때 유행했습니다. 어, 그 Saddleback Church 어, 목사 릭 워렌이라는 사람이 어, 목적에 이끄는 삶이라는 책을 발간했어요. 그때 말 교회들이 뭐 너도 나도 뭐 그 책을 사가지고 나도 그 교회를 닮아보겠다 뭐 그냥 저는 그 책 보다가 그냥 버려버렸어요. 별로 볼 게 없어가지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많은 한국 교회들이 뭐 그 교회 따라하느라고 뭐 Saddleback Church 따라하느라고 하다가 지금 릭 워렌 목사는 크리슬람 아닙니까? 크리슬람. 크리슬람이 뭐예요? 크리슬람이. 이슬람도 믿고 뭐 기독교도 믿고 혼합주의. Deep State New Age의 목사의 대변인이 되어 있어요. 교회는 여러분 목적에 이끄는 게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이끌고 말씀이 이끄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의 가르침이 바로 성경 육십육 권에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 아무리 큰 교회 목사라 하더라도 성경에서 벗어나면 그는 거짓 목사인 겁니다. 교황이라 하더라도 성경에서 벗어나면 그는 거짓 선지자인 겁니다. 여러분 교회를 나와도 성경의 말씀을 믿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교회는 다닌다고 하면서 사회주의 유물론을 옹호하고 동성결혼을 옹호하고 혼합주의에 빠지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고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이에요. 여러분 유튜브 설교 많이 듣지 마시고 성경을 말씀을 읽고 듣기 바랍니다.
그리고 몸담고 있는 교회의 담임 목사의 말을 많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Finally, guard the good deposit. What is the good deposit entrusted by God? 십사 절 읽어봅시다. 십사 절. 다 같이 시작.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뭘 지켜라? 아름다운 것. 이 아름다운 것이 뭘까요? 여러분, 뭐 아름다운 것이 많이 있죠. 예수님도 아름다우시고, 성도 간의 교제도 아름답고, 그렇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들 보면 좀 아름답게 보이지 않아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부탁한 이 아름다운 것이 뭘까요? 아름다운 것, 바로 복음 증거의 사역입니다. 뭐다? 복음 증거의 사역이에요. Preaching the gospel is really a good deposit entrusted by God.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것은 내가 이제 감옥에 있기 때문에 내가 하지 못하는 이 복음 증거의 사역을 너희들이 감당하라는 거예요. 이 복음 증거의 사역을 내가 지금 감옥에 있기 때문에 나는 못하니까 너희들이 지금 그 복음 증거의 사역을 감당하라는 겁니다. 두 주 전에 피아노 어, 조율을 했는데 어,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조율하시는 분이 어, 폴리, 폴란드 계통의 미국인입니다. Polish, Polish American인데 이 부부가 아주 믿음이 좋으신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조율을 하러 오면은 여자는 조율을 하고 보통 한 조율을 하면 세 시간 정도 하더라고. 여자는 조율을 하고 남자는 남편은 나가가지고 여기서 복음 증거를 해. 여기 에이치마트 그날도 봤더니 두 주 전에 왔는데 어, 그날도 여전히 아니나 다를까 남편은 나가가지고 에이치마트에서 어, 복음을 증거합니다. 한국 사람이든 미국 사람 상관없어요. 어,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제가 그 사람을 안 지가 몇 년이 됐는데 아직도 변함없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 사람 목사도 아닙니다. 선교사도 아니에요. 평신도예요. 그래서 제가 도전을 받았어요. 여러분도 도전 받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는 복음을 전하는 자의 그 발걸음을 아름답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모두 아름다운 복음의 발걸음이 되시기 축원합니다. 여러분, 감사절의 시작이 언제쯤인지 아세요? 천육백이십일 년경으로 올라갑니다. 천육백이십 년에 미국에 정착했던 청교도들이 천육백이십일 년 첫 수확을 하면서 기념하게 된 것이 감사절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천육백이십 년의 그 청교도들이 미국에 정착하면서 약 한 백여 명이 왔는데 거의 반 정도가 추위와 병으로 다 죽게 됩니다. 그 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고난을 극복하고 그 다음 해에 수확을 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게 된 것이에요. 그런 청교도의 신앙과 그 감사의 정신이 오늘날 이 미국을 세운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 청교도의 정신으로 이 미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나라가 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의 미국인들은 그러한 청교도의 정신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많이 잃어버렸어요. 고난과 추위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죽어 가운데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를 했는데 오늘날의 미국은 풍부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청교도인이 아들을 만났습니다. 한, 한 십이 마일 정도 떨어진 곳인데, 뭐 그때는 차가 없으니까 말을 타고, 어, 서로 말을 타고 이제, 어, 그 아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아들이 아버지에게 얘기했습니다. 아버지, 오다가 말이 세 번이나 넘어졌는데 제가 넘어지지 않아서 참 감사했습니다. 아, 그러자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아들아, 아, 정말 감사한 일이네. 아, 나도 참 감사한 것이 있는데 오는 동안에 말이 한 번도 넘어지지 않아서 너무 감사하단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말이 넘어져서 다치지 않은 것도 감사하지만은 말이 넘어지지 않은 것도 감사한 겁니다. 여러분, 위험한 순간에 건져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도 참 훌륭하지만은 위험한 순간을 만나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 감사해야 될 것입니다. 병에서 고쳐주신 하나님께도 감사해야겠지만은 병에 걸리지 않게 해주신 그 하나님께도 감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어려움을 극복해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겠지만 어려움을 주지 않은 그 하나님께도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매 순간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도록 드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